같이 잡아요. 나 도저히 이거 솔플할 자신이 없어. 그래도 한 번만 일단 해보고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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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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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아, 막판에 그냥 피할걸. 아, 죽을 줄 알았어. 너무 센데? 그나마 아까 라보보단 태도가 좀 더 할만한 것 같기도 하고요. 애가 몸집이 커서 그런지. 저는 간파를 안 하니까 이렇게 몸집이 큰 애들이 좀 나아. 아, 잠깐만. 나 약 먹게 해줘.
어림없는 소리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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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건 아니지. 아, 비약 먹으려고 그랬는데. 바보같이. 귀환옥을 먹지 말고, 아니, 비약을 먹지 말고 귀환옥을 썼어야지. 아, 나 죽었다. 잠깐만, 귀환옥. 튀어. 아, 너무 아파. 얘 잡으려면 아직도 한참 남았는데. 뭐 상처난 데도 없고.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 지금? 너 지금 뭐 했니? 됐어, 됐어, 됐어. 아, 잠깐만, 귀환옥은 또 왜 쓰는데? 아니, 나 회복약 먹으려고 그랬는데 귀환옥은 왜 써? Hit and run.
炎が来るよ。まずい、決勝に引火するぞ。
미안해. 나 저거 할 줄 몰라서 귀환옥으로 피한다. <laughs> 내가 이러려고 귀환옥을 갖고 온 건데. 이것도 하나의 기술이라고요. 됐어. 아, 귀환옥은 또 왜 쓰는데? 아, 미치겠네. 귀환옥 있니? 그래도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지 않아요? 내 희망사항이긴 한데. 와, 나이스 정령이가. 와, 씨, 내 귀환옥 다 쓰겠네. 혹시 남는 귀환옥 있으면 나눔. 여기서 세로배기, 이거 세로배기. 미안, 나 갈게. 폭발할 때까지 여기 있을게. 내가 이러려고 귀환옥 재료를 겁나 모아놨다. 폭발했을까? 꽝 소리 안 들렸는데?
야, 오자마자 브레스로 환영해주는구나. 꽝! 꽝! 아, 잠깐만, 왜 자꾸 귀환옥을 쓰냐고! 이거 무슨, 나 진짜 이제 귀환옥 몇 개 안 남았을 것 같은데? 목록에서 조합, 귀환옥 조합 좀 해놓자. 그지? 이제 얼마 안 남았네. 조합 좀 해놓고. 너무 빡센데요? 아니, 해골이 떴는데 왜 이렇게 안 죽어? 잡았다. 와, 꼬리도 잘랐어. 대박. 나 잡았어요. 잡았어. 내가 여기서 귀환옥을 몇 번 썼을까요? 야, 이거는 진짜, 이건 봤어야 돼, 다들. 내가 귀환옥을 몇 번 샀는지 이거 다 셀 거야.